31장부터 33장까지 오늘 11일차 본문을 읽게 되실 겁니다. 31장부터는 이제 야곱이 라반을 떠나게 되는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 그조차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잘 매듭짓도록 도우시고 간섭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러한 하나님의 간섭하심 속에 우리의 삶이 마무리돼야 할 부분들이 잘 마무리되고, 또 그간의 수고와 또 애썼던 것에 대해 적절한 보상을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31장 중 읽게 되면 야곱이 이제 매우 번창해지고, 라반은 그 자신의 지혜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그보다 더 크다는 사실들을 그의 부해지는 과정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게 이제 30장 후반부에 나오게 되죠. 위탁받았던 것은 흰 양인데 약속된 것은 점 있는 거나 아롱진 것, 하여튼 뭐든 무늬가 있으면 야곱 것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라반은 머리를 쓴 거죠. 흰 양만 주면 거기서 무슨 점 있는 게 나오겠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야곱이 껍질 벗겨진 나무만 들이대면은 거기에 이제 희한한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흰 양과 흰 양 사이에 새끼들이 점이 생기거나 아롱진 게 생기는 겁니다. 그 비밀이 오늘 이 본문에 이제 다루어지게 되는데요. 그 부해지는 상황들을 보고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인지도 몰랐던 주변 사람들은 이런 소문을 특별히 내게 됩니다. 아들들이 어떤 소문을 내냐면 야곱이 삼촌의 소유를 뺏었다. 이런 소문을 라반의 아들들이 내는 것을 야곱이 듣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야곱이 라반의 얼굴을 보니, 삼촌을 보니까 안색이 별로 이전 같지 않아요. 마침 여호와께서 야곱과 함께 하셨던 그 약속, 그 조상의 땅, 족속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다시 들려주십니다. 야곱은 마음먹고 이제 두 아내를 불러서 전후 사정을 나눕니다. 두 아내는 그 모든 내용을 들은 뒤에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응답합니다. 야곱이 가족들을 낙타에 태우고 가만히 몰래 모든 소유를 챙겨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3일 뒤에 이 소식을 라반이 듣게 되는데 일주일 내내 쫓아와가지고 결국에는 장막을 치고 있는 야곱의 가족들에게 다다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야곱과 라반의 만남이 이어지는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냐면 24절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31장 24절입니다. 시작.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네. 그러니까 쫓아와가지고 너 어떻게 글을 쓰냐 하고 해코지하고 그 재산을 다 가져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밤에 나타나셔가지고 야곱 건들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참 하나님이 적절한 시기에 또 찾아오신 거죠. 야곱을 만난 라반은 헤어질 인사도 못 나눈 채 가만히 도망가냐고 약간의 섭섭함과 함께 그 전날 하나님을 만난 일이 있으니까 해하지는 않고 따지듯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 좋은데 드라비는 왜 가져갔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드라비는 개인 우상이죠.
그걸 찾으러 온 겁니다. 드라민을 훔친 자는 라헬이었는데 야곱은 그걸 몰랐죠. 찾아보시라고. 혹시라도 나오면 그거는 우리가 감당하겠다. 그 사람은 가만히 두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한참 찾는데 마지막으로 라헬의 장막에 가는데 훔친 라헬이 가만히 그 위에 앉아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제가 요즘 오늘 생리를 하기 때문에 못 일어납니다라고 핑계를 대죠. 그러니까 없으니까 이제 야곱이 이제 울분을 토합니다. 그게 이제 38절부터 나오는데 우리가 읽었던 내용이죠. 이제 당당하게 야곱은 따집니다. 삼촌은 늘 이런 식이었다고. 삼촌은 늘 이런 식이었다. 어디 지금 드라빈을 찾아와서 여기저기 다 찾아다녔는데 있냐고, 없지 않냐고, 내 허물이 도대체 어디 있냐고, 이제까지 내가 한 삼촌에게 도대체 뭘 했냐고 하면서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을 쭉 나누는 거예요. 나는 삼촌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그런데 삼촌은 언제나 줄 듯 말 듯 임금을 주지 않은 적이 10번이나 된다. 내가 그때 줄게, 줄게, 줄게 하면서. 그럼 상징적인 사건이 라헬을 주려고 7년 일했는데 결국 레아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7일 일한 뒤에 라헬을 얻고 그 보상으로 7년을 또 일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도합 14년을 두 아내 얻는 데 보내고 양을 치는데 6년을 보내 20년을 보낸 겁니다. 리브가는 야 며칠만 있으면 돼 하고 야곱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게 20년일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참 인생 알 수 없죠. 그리고 나서 라반은 이 울분을 토한 야곱의 얘기를 가만히 듣더니 자기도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자기도 할 말을 합니다. 야, 이거 다 내 딸이고 네가 결혼한 사람 다 내 딸이고 네가 가져간 다 네 자산이야. 그렇지만 하면서 이제 오늘 여기서 우리 지금 서로 약속을 하고 여기까지 하자 우리 하면서 매듭을 짓습니다. 증거의 무더기라고 하는 돌무덤을 쌓는데 아람어로는 여갈 사하두다, 히브리어로는 갈렛이라는 이름의 돌무더기를 싸고 증거를 쌉니다. 그러면서 넌 여기 넘지 마. 나도 여기 안 넘을게. 넌 너 인생 가. 너희는 이제 앞으로 너의 인생을 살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서로 축복하고 서로를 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뭘 봅니까? 베델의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야곱의 인생에 신실하신지를 봅니다. 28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약속하신 베델의 하나님이 그 신실하심을 따라 야곱의 인생에 수고가 있었고 애씀이 있었지만 결국은 빈손되지 않게 하십니다. 그 수고와 고난을 돌봐주십니다. 42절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챙겨주셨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개입하셨다고 말을 합니다. 20년의 시간, 며칠만 될 줄 알았는데 20년이 되는 시간이 야곱의 인생이 참 괴로움의 시간이었지만 또 라반에게 철저히 이용당한 시간인 것 같지만 그 세월이 무의미하지 않고 허망하게 끝나지 않도록 개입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해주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함께 바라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2장에 야곱이 길 가다가 마하나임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천사들의 두 그룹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 32장 1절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 2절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갑자기 뜬금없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 안 가운데 함께 하신 것들을 야곱이 보게 됩니다. 야곱은 이전에 베델의 하나님을 만났던 사닥다리 위에 천사를 만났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 영적 체험이 그리 낯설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마하나임. 많이 들어보셨죠? 마하나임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 두 그룹의 천사입니다. 왜 두 그룹일까요? 뒤로는 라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앞으로는 에서로부터 지켜주시는 사인인 것이죠. 앞뒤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의 뜻이 뭐냐? 마하나임 하나님입니다. 라반과 약속을 했지만 라반이 언제 돌변할지 모르잖아요. 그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것도 지켜주신 하나님. 이제 에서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왜요? 20년의 시간을 왜 보내는 겁니까? 라반이 야곱과의 이 에서와의 갈등 때문에 아닙니까? 죽이겠다고 분노를 터뜨리는 이 에서를 피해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었습니까? 다시 만나려고 하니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야곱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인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들을 이제 보냅니다. 자기의 종들을 보내가지고 에서에게 은혜 받기를 구한다고 알립니다. 사자들이 돌아가지고 한다는 말이 400명이나 형 에서가 데리고 돌아온다고 말합니다. 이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야곱이 그 400명이나 데려오는 그 모습 속에서 에서는 뭔가 야곱을 해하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적으로 뒤에 보면 따뜻한 환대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해치려고 야곱에게 온 게 아니라 야곱을 안아주려고 왔던 거예요. 근데 야곱이 그 소식을 듣고 또 두려워합니다. 왜요? 그 의미를 모르니까. 400명이나 되는 종들과 함께 온다니 나를 해치려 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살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두 떼를 나눕니다. 한 떼는 치면 남은 한 떼를 데리고 가려고. 항상 이렇게 야곱은 머리를 쓰죠. 그러고도 하도 안 되니까 기도합니다. 그게 12절에 나오는데요. 11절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2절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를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때서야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야곱의 기도는 하도 하도 안 되니까 하는 기도였던 거죠. 그런데 그리고 나서 뒤에 보게 되면은 야곱이 밤을 새게 됩니다. 그럼 고민했던 거죠.
그래서 떼를 나눠가지고 제물의 떼를 세 떼로 나눠서 이렇게 종들 앞에 보내는 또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에서를 위한 예물을 준비했던 거죠. 어마어마한 짐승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맞이하는 종들이 먼저 앞에 가다가 형이 만나거든 에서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전하라고 말합니다. 야곱은 그 무리를 앞서 보내고 난 뒤에 밤을 지냅니다. 그러다가 밤에 일어나서 이제 두 아내와 두 요정 그리고 11 아들을 얍복 나루로 건너가려고 합니다. 앞에 종들은 보내놓고요. 그리고 나서 건넌 뒤에 야곱이 혼자 얍복강에 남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천사와의 씨름, 하나님과의 씨름이 천사 현현으로 나타난 하나님과의 씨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허벅지를 그 찾아와 싸움을 건 사람이 치게 되죠. 그래서 야곱은 한 골뼈가 어긋나게 됩니다. 이때 그 사람이 날이 새려 하니 가게 하라고 합니다. 야곱은 축복을 구하고 그렇지 않으면 떠날 수 없다고 붙들어 매죠. 너 이름이 뭐냐? 이때 야곱이라고 답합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면서 내가 하나님과 싸워 겨루어 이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워 이루겠다 말하는 거죠. 이 말은 이제 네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인생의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야곱의 이름을 묻지만 그는 말하지 않고 갑니다. 야곱은 그곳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자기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여 브니엘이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본 이 일이, 하나님을 대면한 이 사건이 에서를 대면할 용기를 갖게 합니다. 베델의 하나님이 그 먼 여정을 갈 힘이 되었던 것처럼 이제 브니엘의 하나님이 에서를 만나기에 힘이 되십니다. 절름발이로 해가 뜨는 가운데 절름발이로 걸어갑니다. 그 절름발이에 이 야곱에 남겨진 흔적은 그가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의 상징이었고 브니엘의 하나님을 그 몸속 깊이 새긴 사건이었죠. 이런 모든 여정들 보면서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에서의 만남을 앞두고 두렵고 답답했던 야곱이 결국에는 어떻게 이 과정을 지나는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인생의 위기들을 지나갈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할 겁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할 겁니다. 근데 야곱이 늦게라도 기도했던 것처럼, 또 야곱이 결정적으로는 브니엘이 하나님을 만날 때 그가 그 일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졌던 것처럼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 애쓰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필요하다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문제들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우리입니다. 그러나 그런 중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브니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난 흔적은 뭡니까? 절름발이었습니다. 정말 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절름발이로 증거돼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야곱이 진짜 하나님의 얼굴을 만난 흔적은 그 몸의 절름발이, 절뚝거림이었다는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 이 항골뼈, 그래서 쳐서 절름발이가 됐다 했을 때 이 항골뼈, 소위 한 허벅지 관절은 이 히브리어로 야레크라 그러는데 이 말의 또 다른 의미는 인생의 기초입니다. 인생의 근원. 우리가 항골뼈라고 말하지만 또 다른 언어로는 인생의 기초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고관절 항골뼈를 다치면 걷지를 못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항골뼈는 인생의 기초, 인생의 근원을 말합니다. 그러기에 야곱이 항골뼈를 치시는 하나님을 만난 것, 그게 하나님을 만난 증거였다는 것은 이제는 자기의 인생의 근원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함을 인식하는 게 진짜 하나님을 만난 거라는 거죠. 우리가 실제적으로 절름거린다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면 항골뼈를 치시는 하나님의 만난 흔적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이제는 내 인생의 근원을 내 자신에게 두지 않는 고백과 선택과 삶의 모습들이 있어줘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33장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과 만난 후에 찾아온 에서의 만남은 야곱과의 우려와 달리, 야곱의 걱정했던 것과 달리 감격적인 만남을 보게 됩니다. 우리 4절 읽을까요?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금맞추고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야곱이 얼마나 다행이다 생각했을까요? 그 400명이나 되는 종을 데려왔을 땐 자기를 해코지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형은 어떤 경우인지 모르지만 참 멋지게 따뜻해졌습니다. 사실은 그 분노로 하늘을 찌를 듯 했던, 그래서 야곱을 꼭 죽이고 말 거야 했던 야곱 에서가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우리 옛날에 과거에 그 한 사람을 기억할 때, 야, 그런 인간이 아닌데 라고 했는데 달라진 모습을 볼 때가 있잖아요. 막 그런 모습을 본 겁니다. 20년 만에 만났는데 환대해준 에서의 품이 얼마나 따뜻했을까요? 그래서 서로 웁니다. 먼 거리를 찾아온 이 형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이전과 너무 달라진 너그러워지고 통 큰 형의 에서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들이 누군가에게 비춰졌을 때 세월 지난 뒤에, 야, 너 어떻게 세월 지나도 똑같냐? 이런 말이 아니라, 야, 너 많이 참 너그러워졌구나. 너 참 많이 넉넉해졌구나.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말씀을 통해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에서는 야곱을 그렇게 따뜻하게 안아주고 야곱도 에서의 만남 속에 위로를 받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주고받는 대화 속에서 이제 야곱은 에서와의 회복을 경험합니다. 그때요, 여전히 야곱은 불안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형 에서가 그래 우리 가자라고 했을 때 형님 제가 이 아이들이 있고 가축들이 지금 새끼들이 있어서 빨리 걷지 못합니다. 먼저 가십시오. 아니다, 그러면 내가 종을 둘게. 아니요, 그러지 마십시오. 먼저 가십시오. 해놓고는 형이 있는 세일로 갈 것처럼 말하더니 결국에는 숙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회가 베델로 갔어야 됐고 이삭과 리브가 있는 브엘세바로 갔어야 되는데 여전히 두려운 상황이 생기면 돌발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면서 상황을 회피하고 가야 할 곳으로 가지 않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렇게 있었음에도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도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나도 여전히 바뀌기에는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 가끔 그러잖아. 야, 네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아직도 이런 부분이 있네. 예, 그게 우리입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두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기에 한두 번의 은혜의 경험들을 가지고 우리가 바뀔 일이 없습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야곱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위기의 순간에 돌발적인 상황에는 본능적으로 거짓말을 하면서 상황을 회피하는 그 야곱의 모습이 우리와 다르지 않겠다 싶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자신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너무 빨리 실망하기 전에 그 순간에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난 오늘도 은혜가 필요하다. 31장, 32장, 33장을 읽으면서 이 서사 속에 담그신 하나님의 이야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잘 듣고 이 말씀의 여정이 오늘의 우리의 삶을 해석하고 나를 이해시키며 타인을 포용하는 그런 여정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이 통독의 여정이 그냥 무겁고 지루한 여정이 아니라 진짜 오늘을 너무 살아가는데 힘이 된다. 내가 인생을 붙드는데 능력이 된다. 이렇게 경험해 가시는 복된 여정이 되면 좋겠고, 재밌고 즐겁고 유익하고 행복한 여정 되시면 좋겠고, 그래서 이 한 해를 채웠을 때 말씀이 나를 살렸다 고백하실 수 있는 복된 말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